마키 요코가 NHK 종합에서 12월 15일에 방송되는 토요 드라마 스페셜 담상변호인 얀샹 비안 휴렌의 주인공을 맡는다. 이 작품은 인터넷 여론에 의해 심판이 내려지는 시대에 맞서 한 아우트로 변호사를 그리는 휴먼 드라마. 세상과 언론에 비판되어 사회의 적이 된 사람들을 담당하는 변호사 와타라이 미호를 마키 요코가 연기한다. 극중에서는 인터넷에서 담상에 올라 가해자 취급을 받는 주부 토모미와 그녀의 변호를 맡게 된 미호가 의뢰인과 변호사라는 입장을 넘어 끈끈한 정으로 맺어져 간다. 토모미 역은 나카 리이사가 맡으며 인터넷 매체 기자인 바바 역으로 이와타 타카노리, 에그자일, 산다이메 제이소울 브라더스 프롬 에그자일 트라이브가 출연 한다. 나카 리이사 이와타 타카노리 맥고체 작가 이노우에 유미코가 NHK 연속 TV 소설 해님의 카사우라 토모치카가 연출로 이름을 올렸다. 마키 요코 코멘트. 지금은 인터넷 담상이나 SNS로부터 발실되는 정보로 사건이 발각되는 등 저희처럼 공인이 아니더라도 여러분 모두가 자세를 바로하지 않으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누가 진짜 희생자이고 가해자는 누구인가? 현대의 이 흐름에 어딘가 이걸로 된 것일까 하고 생각하고 계신 분들의 마음이 후련해질 드라마입니다. 꼭 많은 분들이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신고.